안녕하세요, 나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시리스리그 상점입니다. 지난번 오시리스리그 이벤트 내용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벤트 페이지와는 별도로 리그 상점이 존재합니다. 오시리스리그 코인으로 다양한 아이템 구매가 가능한데요. 전설 조각상을 살 수 있다는 게 정말 꿀입니다. 코인은 어떻게 획득을 하는지, 상점에서 사야 할 우선순위 아이템은 어떤 것인지 핵심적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시리스리그 상점의 모든 것 함께 보시죠. 우선 리그 베팅 관련한 사항부터 볼게요. 그룹 스테이지 일 라운드가 종료됐으나 오류로 인해 코인 지급이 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삼월 이십사일 임시점검을 한다고 하니 못 받으신 코인은 점검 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라운드에는 제발 이런 오류가 없길 바랍니다. 참고로 저는 정배로 베팅해서 소소하게 획득했습니다. 역배 성공한 분들 축하드립니다. 오시리스 상점 코인을 얻는 방법은 뭘까요? 바로 오시리스 관 전투를 참여하는 것입니다. 참여하지 않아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있지만 참여하면 더 많은 코인이 생긴다는 점 명심하세요. 그럼 몇 개의 코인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오시리스 코인 획득 개수는 위와 같습니다. 리그와 관은 각각 승리 패배 시 획득 개수가 다릅니다. 리그에 참가했을 때 관보다 두 배 더 받게 됩니다. 오시리스 코인 획득 방법을 정리해 드릴게요. 총 크게 오시리스 관과 리그로 나뉘어집니다. 우리는 대부분 오시리스 관을 참여할 건데요. 자, 보게 되면 연맹과 개인 단위로 포인트가 나뉘어집니다. 연맹 단위로 볼 때는 승리를 하게 되면 백 포인트를 연맹원 전체가 받을 수 있습니다. 패배 시에는 영 포인트고요. 두 번째로 개인 포인트입니다. 승리를 할 경우 백오십 포인트, 패배를 할 경우는 백 포인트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오시리스 관은 무조건 참여를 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획득할 수 있는 방법이 오로지 오시리스의 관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오시리스 리그는 이렇게 관보다 두 배의 포인트를 더 획득할 수 있으니 리그에 참가하는 분들은 더 많이 받겠죠?
오시리스의 관 승리 시 획득하는 보상입니다. 어, 그런데 오시리스 코인은 왜 없나요? 라는 질문을 하시겠죠? 오시리스 코인은 리그 진행 기간 중에만 존재합니다. 오월 초까지는 관전투에 참여해도 계속 받을 수 있습니다. 항상 코인이 존재하는 것으로 착각하실 수도 있어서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립니다. 해당 결과는 리그에 참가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승리수당으로 리그 코인 삼백 개를 받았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일반 관전투는 이백 개입니다. 참여하고 패배 시에는 절반만 받으니 참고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기는 게 좋겠죠? 이 보상은 연맹원 전체가 받는 보상입니다. 실제 전투에 참여하지 않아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패배하면 코인은 없다는 점, 이왕 참여하는 거 무조건 이기시기 바랍니다. 오시리스 리그 상점의 모습입니다. 어, 벌써 이천사백오십 포인트나 모으셨나요? 라는 질문을 하실 것 같은데요. 저는 리그 경기에 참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점 아이템 종류는 정말 혜자스럽습니다. 오시리스 리그 상점에는 이렇게 다양한 아이템들이 존재하는데요. 여기서도 먼저 우선순위로 구매해야 할 핵심 아이템이 있겠죠? 제가 생각하는 핵심 아이템은 대략 다섯 가지 정도로 분류가 됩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전설 조각상이고, 그 다음은 별빛 조각상, 그 다음은 황금 열쇠, 그 다음으로는 고급부대 확장, 그 다음은 치료붕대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영웅조각상이 필요한 분들은 영웅조각상을 살 수도 있고, 혹은 새로운 별빛 조각상을 구매하셔도 무관합니다. 하지만 이 우선순위는 제가 생각하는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만약에 영웅사령관 조각상이 먼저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전설 조각상 다음으로 영웅조각상을 사시는 것도 좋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아이템들을 다 구매하기 위해서는 오시리스 코인이 필요하겠죠? 코인을 위해서는 관전투가 필수적입니다. 이 주마다 한 번씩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 주마다 진행되는 오시리스 관전투 반드시 승리해야겠죠? 해당 이미지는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만든 오시리스 이론편과 오시리스 실전편에 대한 영상입니다. 우측 상단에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시리스가 처음이거나 아직 낯선 분들은 오시리스 이론편부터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시리스의 실제 전투 모습을 확인해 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오시리스 실전편으로 오시리스 관 전투에 대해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오시리스 리그 상점의 모든 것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전투 참여로 코인 잘 모아서 좋은 아이템들 구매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